你汉语说得很不错。你汉语 당신은 중국어로 하는데 说得 그 말하는 정도가 很不错 아주 좋습니다. 이 말은 아, 중국어 참 잘하시네요 라는 뜻입니다. 정도 보어 구조문이라고 해요. 여기서의 不错가 이제 정도 보어가 되겠습니다. 정도 보어 구조문. 동작이나 상태가 어느 정도 이르렀는지를 나타내는 보어입니다. 다시 你 당신은 汉语 중국어를 说得 그 말하는 정도가 很不错 좋습니다. 이 말은 아, 중국어 잘하시네요. 你汉语说得很不错. 네, 정도 보어 구조문. 자, 그랬더니 이소영이 哪里哪里 그랬습니다. 네, 중국식 표현이죠. 아닙니다. 네, 어디 그렇습니까? 부정이에요. 아닙니다. 별 말씀을요. 还差得远呢. 네, 还는 여기서는 아직이에요. 差는 부족하다요. 부족한 정도가 远 멀었습니다. 이 말은 아직 멀었어요. 아직 부족한걸요. 还差得远呢. 별 말씀을요. 아직 멀었어요. 아직 부족해요. 哪里哪里还差得远呢.哪里哪里还差得远呢.外滩快要到了. 네, 자, 外滩이 快要了 구문입니다. 快要了 임박돼요. 곧 뭐뭐 하려고 한다로 해석합니다. 어, 어떤 동작이나 상황이 곧 발생할 것임을 나타냅니다. 네, 아직 발생하지 않았어요. 快要 사이에 동사 옵니다. 快要了 곧 뭐뭐 하려 하다. 外滩에 곧 도착합니다. 外滩快要到了。下一站下车吧。下一站 다음 역이에요. 다음 역에서 下车吧 내리세요. 下一站下车吧。
你是韩国人吧？你汉语说得很不错。
哪里哪里，还差得远呢。
外滩快要到了，下一站下车吧。你是韩国人吧？你汉语说得很不错。
哪里哪里，还差得远呢。
外滩快要到了，下一站下车吧。